안녕하십니까, 윤샘입니다. 서울 아파트의 거래량과 미분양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종로구 아파트의 일월에서 십일월 매매 거래량, 그리고 십일월 탑쓰리 아파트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소상공인분들을 홍보해드리기 위해서 종로구의 백년가게와 착한가격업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서울 아파트 거래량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에서 십이월 서울 아파트 총 거래 건수는 오만 삼천이백삼십육 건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거래된 달은 칠월로 팔천팔백칠십사 건이고요. 일, 이월에는 이천오백칠십육 건, 이천오백구십팔 건으로 거래량이 적었습니다. 십이월 천육백삼십칠 건은 아직 그 통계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외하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미분양 정보입니다. 미분양 주택 총괄 정보를 보시면 구월 말과 시월 말 비교해서 오십이 채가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말에 구백육십구 채에서 시월 말에 구백십칠 채로 줄어들었고요. 가장 많은 곳은 강동구입니다. 이백팔십육 채고요. 그 다음에 동대문구 백칠십 채, 그리고 강서구 백사십오 채 순입니다. 미분양 주택 중에서 준공후 미분양을 보시면 열네 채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말에 오백삼십칠 채에서 시월 말에 오백이십삼 채로 줄어들었고요. 강동구가 이백오십일 채로 제일 많았습니다. 그리고 강서구가 백사십오 채, 그리고 광진구 삼십삼 채 순입니다. 서울 아파트와 소상공인 정보 올리는 예정일입니다. 서울이 이십오 개 구여서 일 일서부터 이십오 일까지 올립니다. 그리고 가나다 순으로 올리고요. 그래서 강남구부터 중랑구까지 올리게 됩니다. 오늘은 이십삼 일이니까 종로구에 대한 정보 올리는 날입니다. 종로구 아파트의 일월에서 십일월 매매 거래량과 십일월 탑쓰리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종로구 아파트의 일월에서 십일월 매매 거래량입니다. 월별 합계 보시면 그 전체 건수는 유월이 제일 많았습니다. 육십일 건으로 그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에 팔십사 제곱미터의 건수는 칠월이 가장 많았습니다. 스물두 건입니다. 그리고 가장 적은 건수는 팔십사 제곱미터는 네 건이 가장 적은 이월이 가장 적었고요. 그 다음에 가장 합계로 가장 적은 전체 건수는 일월로 십구 건이었습니다. 종로구의 일월에서 십일월 전체 건수는 사백십 건이었고요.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 건수는 백십구 건이었습니다.
다음은 종로구 아파트의 십일월 탑쓰리 아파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탑쓰리 아파트 선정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면 매월 일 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의 자료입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매매거래 실적이 있는 아파트가 대상이고요. 국민평형인 팔십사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영상의 아파트 위치와 정보에 나오는 면적은 공급면적입니다. 공급면적이란 전용면적 더하기 주거공용면적을 말하고요. 주거공용면적이란 다른 세대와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계단이나 복도, 엘리베이터 등이 있습니다. 종로구 십일월 탑쓰리 아파트 일 위는 경희궁자이 이 단지입니다. 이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위는 무악현대로 십이억 칠백칠십만 원, 그리고 아남이 십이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세 아파트의 위치와 정보 보시겠습니다. 경희궁자이 이 단지입니다. 주변에 삼 호선 독립문역과 그리고 서대문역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의 광화문역, 시청역, 경복궁역도 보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사십팔 세대고요. 주차대수는 천오백육 대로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입니다. 사용승인은 십칠 년 이월, 그리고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팔십이 제곱미터부터 백칠십삼 제곱미터까지 있고요. 초등학교는 독립문 초등학교입니다. 독립문 초등학교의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다음은 무악현대입니다. 무악현대 아파트의 위치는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 호선 독립문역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세대수는 구백육십사 세대, 주차대수는 천백육십이 대로 세대당 일 점 이 대입니다. 사용승인은 이천 년 십일월, 그리고 난방은 개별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백사십일 제곱미터까지 있고요. 초등학교는 독립문 초등학교입니다. 독립문 초등학교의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다음에 아남아파트입니다. 아남아파트의 위치는 이곳에 있고요. 사 호선 혜화역에서 가깝습니다. 그리고 한성대 입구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세대수는 사백삼십육 세대고요. 주차대수는 사백삼십오 대입니다. 그래서 이 세대당 영 점 구구 대로 사용승인은 구십오 년 십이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백일 제곱미터 단일 면적이고요. 초등학교는 혜화초등학교입니다. 혜화초등학교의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다음은 종로구의 백년가게와 착한가격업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백년가게란 삼십 년 이상 명맥을 유-, 유지하면서도 오래도록 고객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점포 가운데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그 우수성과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받아 공식 인증받은 점포를 말합니다. 착한가격업소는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지정한 물가안정 모범업소입니다. 효율적인 경영을 통하여 소비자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지정, 관리하는 업소를 말합니다.
백년가게는 업소명, 업종명, 주소를 알려드리고요. 착한가격업소는 업종명, 업소명, 주요 품목, 주소를 알려드립니다. 관심이 있는 곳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가시기 전에는 미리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현재 폐업했거나 이전 등을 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종로구의 백년가게는 총 열다섯 곳이었고요. 착한가격업소는 총 서른여섯 곳이었습니다. 백년가게 명단입니다. 업소명, 업종명, 주소 나와 있으니까 관심이 있는 곳은 한번 찾아보시고요. 저는 업소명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방자네, 산골물, 동양직물, 신성, 포도나무, 신안촌, 낙원아구찜, 이문설렁탕, 선천집, 동양한지, 하나로회관, 종갓집, 명신당, 용금옥, 명동 닭한마리 본점, 정우상사 이렇게 있습니다. 종로구 착한가격업소입니다. 업종명, 업소명, 주요 품목, 주소 나와 있는데요. 지난달에는 주로 제가 첫 번째 거하고 마지막 주를 읽어드렸기 때문에 이번엔 그 인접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꽃백숙 창신길 십팔에 이추에 있고요. 그 다음에 영미용실 지봉로 육십이에 있습니다. 은미용실 사직로 백팔 다시 육에 있고요. 홍순두부 명륜길 오십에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은 서울 아파트 거래량과 미분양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종로구 아파트의 일월에서 십일월 매매 거래량 그리고 십일월 탑쓰리 아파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분들 홍보해드리기 위해서 백년가게와 착한가격업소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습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